밥 먹자. 밥. 아, 아, 어이쿠. 맛있지? 자, 재우. 아, 호구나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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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조금 먹었잖아. 아빠가 미안. 동영상 찍느라. 자, 아, 아. <laughs> 자, 재호야, 아. 오. 자, 재우, 소재우, 아. 엄마, 아이쿠, 맛있다. 너 표정 왜 그래? 안 뜨거운데. 자, 재호야. 아, 아, 아. 아빠 보세요. 소재호. 아. 재호야. 소재호. 아. <laughs>